드디어 첫 정모입니다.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냥 동네 아저씨였는데 절 보려고 사람들이 모인다는 게 저도 신기하네요.
저 인천에서 왔습니다.
삼촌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아이고 고마워라. <laughs> 인형이 봄동하고 최대한 비슷한 거 골라온 것 같은데?
아, 맞습니다.
오.
진짜 바삭해요. 뜨거워 뜨거워.
저 사실 오늘도 탕수육 먹었거든요. 근데 그 집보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정말 바삭하고 맛있어요.
네.
정찍먹파인데 이 친구들은 부먹파네요.
어떡해.
<laughs> 오! 사장님 나와도 되죠? <laughs>
꼭 탕수육이랑 같이 해주세요.
감사해서 서비스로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먹어봐요.
해물찜 맛이 나요.
지난번에 와서 너무 배불러서 못했는데 꼭 밥을 비벼 먹고 싶었어요. 밥하고 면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밥 꼭 볶아 먹어요.
진짜 맛있나 보다.
팬분하고 2차로 한길 포차 왔습니다.
먹던 걸로 주세요.
차박 84일차입니다. 안양천에 주차하고 새벽 2시에 자러 왔어요.